안녕하세요. 김태훈 목사입니다. 뚜벅뚜벅 메시지. 오늘은 시편 묵상 여든여섯 번째, 불편한 진실이 있습니다. 불편한 진실이 있습니다. 시편 팔십육 편 일 절에서 십칠 절 말씀 가지고 함께 뚜벅뚜벅 걸어가겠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삶의 핵심은 기도입니다. 기도의 눈이 뜨이면 신앙생활은 너무나 쉽고 감격스럽습니다. 시편 팔십육 편은 다윗이 고난 중에 하나님께 구원을 갈망하는 기도입니다. 일 절, 주님, 나에게 귀를 기울이시고 응답하여 주십시오. 우리가 고난당할 때 하나님께 기도하면 정말 구원해 주십니까? 이런 체험과 간증은 너무나 많습니다. 그러나 불편한 진실이 있습니다. 그것은 어려움을 당하여 기도했지만 언제나 해결받는 것은 아니었다라는 사실이지요. 기도했지만 응답받지 못한 사람, 나와서 말해보려고 하면 기도 응답받았다는 사람들보다 더 많은 사람들이 줄을 설 것입니다. 다윗은 기도할 때 즉시 다 응답받았던 것은 아닙니다. 이번 기도도 응답받지 못한 상태에서 드린 기도입니다. 일 절, 나는 가난하고 궁핍한 사람입니다. 삼 절, 내가 온종일 주님께 부르짖습니다. 육 절, 주님, 나의 애원하는 소리를 들어주십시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기도 응답이 없을 때 믿음이 무너집니다. 신앙생활의 감격과 기쁨을 잃어버리지요. 그런데 다윗은 달랐습니다. 다윗은 고통 중에 기도하였고 아직 응답을 받지 못한 상태이지만 그는 한결같이 하나님에 대하여 감사하고 찬양하고 또한 친밀함을 느끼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자신의 기도에 하나님께서 귀를 기울인다 표현하였습니다. 일 절, 주님 나에게 귀를 기울이시고 응답하여 주십시오. 우리가 오늘 다윗의 기도를 배웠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은 기도의 구조나 문장의 표현이 아닙니다. 그것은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다윗의 기도 속에 담겨있는 변함없는 하나님에 대한 친밀함입니다. 다윗은 일 절 이 절에서 나는 가난하고 궁핍한 사람입니다. 그러나 나는 신실하오니 나의 생명을 지켜주십시오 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도 하나님 앞에서 나는 신실하오니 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다윗의 신실함이란 무엇일까요? 형편이 좋을 때나 말할 수 없이 어려움 중에도 하나님의 선하심을 끝까지 신뢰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오 절, 주님, 주님은 선하시며 기꺼이 용서하시는 분, 누구든지 주님께 부르짖는 사람에게는 사랑을 한없이 베푸시는 분이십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을 믿는다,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합니다만 형편이 어려워졌을 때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하고 오히려 원망하는 경우가 많이 봅니다. 그런데 다윗은 너무나 어려운 형편 속에도 이렇게 고백하죠. 팔 절, 주님, 신들 가운데 주님과 같은 신이 어디에 또 있습니까? 주님이 하신 일을 어느 신이 하겠습니까? 십이 절, 주 하나님, 내 마음을 다하여 주님께 감사드리며 영원토록 주님의 이름에 영광을 돌리렵니다. 십삼 절, 나에게 베푸시는 주님의 사랑이 크시니.
다윗은 고난 중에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잘못했던 것이 깨달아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고난이 하나님의 징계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나 낙심하지 않습니다. 그는 하나님은 은혜로우신 하나님이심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환난 중에도 어떻게 이처럼 신실할 수 있었을까요? 여러분, 시편 마지막 팔십육 편 이 마지막에서 다윗은 놀라운 고백을 합니다. 십칠 절 보실까요? 주님, 주님께서 친히 나를 돕고 위로하셨습니다. 다윗은 극심한 환난 중에 있었고 기도한 대로 당장 해결되지 않았지만 하나님의 위로를 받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다윗의 기도가 이처럼 아름다울 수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때로는 이해할 수 없이 악한 자를 내버려 두시는 것 같고, 하나님의 자녀들이 어려움을 겪는 것을 보고만 계신 것 같고, 간절히 기도하는데 잠잠히 계신 것 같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때가 아니라서 기도하는 대로 이루시지 않으시더라도 반드시 이길 힘을 주시고 인내할 힘을 주시고 위로를 주십니다. 하나님이 어떤 위로를 주신다는 말입니까? 하나님으로부터 가장 오는 분명한 위로는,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가장 분명한 위로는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심을 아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정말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어떻게 확신하십니까? 마음에서부터 여러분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믿음, 믿고 고백한다면요, 주님이 함께 하시는 겁니다. 한번 체킹해 보세요. 마음에서부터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믿고 고백한다면 주님이 함께 하신 겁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믿고 부른다면 주님이 함께 하시는 겁니다. 말씀을 듣고 찬양할 때 은혜가 느껴지면 주님이 함께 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한다는 책망이 마음에 느껴진다면 주님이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마음에 하나님을 위하여 살고 싶은 거룩한 소원이 있다면 주님이 함께 하시는 겁니다. 믿지 않는 가족, 친척, 친구와 이웃에게 야, 그래, 나, 나도 복음을 증거하고 싶다, 그 열망이 생긴다면 주님이 함께 하시는 겁니다. 이 항목들은 주님이 우리 안에 거하실 때 우리에게 일어나는 일이고요, 성경 말씀으로 확인시켜주는 것들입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누구나 주님과 인격적으로 만나게 될 수 있을까요? 그렇습니다. 정말 그렇습니다. 나는 예수님 인격적으로 만나지 못하였는데요. 그렇게 질문하실지 모릅니다. 엠마오로 가던 두 제자가 예수님하고, 예수님과 동행하고도요, 한동안 깨닫지 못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날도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이와 같습니다. 이미 주님과 동행하면서도 눈이 뜨이지 않아서 주님을 보지 못할 뿐인 것입니다. 주님이 우리 안에 거하신 것을 아는 것만으로도 진정 위로가 되지 않습니까? 진정 그래서 우리는 주님과 친밀한 자가 되어야 된다고 잊지 마시고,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그 믿음, 그 확신으로 살아가는, 또한 여러분 삶 속에 그것이 증명되어지는 그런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